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석 칠백사십 개로 카드깡 갈 겁니다. 게임에서, 게임에서, 물론 게임에서예요. 실제 아닙니다. 지금 블레이징 로, 로즈가 나왔는데 제가 뽑을 거는 이게 아니에요. 제가 뽑을 거는 로드 오브 샤이닝입니다. 제가 지금 Elemental Hero deck을 짜고 있어서 짜, 짜서 쓰고 있어서 그래요. 갑니다. 구매! 삐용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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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인벨스 척후, 호수 소녀 비비안, 침략의 침식 붕괴. 응? 오! 두둥! 두둥! 타락천사 암 두시아스, 타락천사 감림, 벤 벨즈 만드라고. 세 번째 팩입니다. 암벨즈 채우가 나왔고요. 엑스엑스 세리, 세이버, 레이지그라. 유알 하나는 나와야지. 우와! 아, 태고의 백석! 우와! 아, 근데 다 있는 게 나와버렸네요. 이제 이 팩이, 열 팩이 다 끝나면은 이제 블레이징 로즈를 까게, 까겠습니다. 일곱 번째 팩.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 태고의 백석까지. 유알 하나는 더 나와야지. 아, 유알 하나는 더 나, 더 나와야지. 방송각이지. 어? 아, 이걸로 끝이 났습니다. 유알 하나, 에스알 하나. 태고의 백석. 네, 영국서? 아, 샤이닝이 안 나오네. 블레이징.
엄마, 응? 영상 찍고 있어요.
아, 미안.
네. 백네 개 이백 보석 갑니다. 첫 번째, 일단 여기에서는 메인 카드가 블랙 로즈 드래곤입니다. 파수병 골렘, 헤라클레스 투구벌레, 스타 브라이트 드래곤. 스타 브라이트 드래곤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게 안 나왔고요. 그 음, 마지막으로 듀얼을 해봐야죠. 그냥 랭킹 듀얼을 바로 갑니다. 랭킹 duel. Duel. Open 데타. 오, 브론, 브론즈 랭크 쓰리인데. 어, 무성까지 쓰네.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어우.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 보시지. 유희님, 저하고 듀얼을 하십시오.
여섯 무사 덱을 사용하네요. 어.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끝내게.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이 정도라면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그렇게 나오시겠다.
흠. 여러분들, 제가 듀얼을 하기는 합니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안 하는 게 아니라고요.
고! 패에서 지속마법 발동!
더, 마력 카운터 일. 실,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이여섯 무사위로
지속마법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후마 싱크로 효과
부탁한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망했다. 수가 없어.
카드에 생명을 불어넣는 건 duelist의 역할이다.
구속이끈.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야,
멀었어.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차례야!
제발 그거 나와야 돼. 그거 나와야 돼.
카드를 뽑겠어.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쿠아 돌핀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그래서 먼저 보내겠다.
뭐 저런 모습이 다 있어. 차례를 마치겠다. 짐작하고 있었어. 여기까지 올 거란 걸. 내 차례다! 고!
어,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저가 안 좋아요.
몬스터를 일반 소환!
상대가 좋은 게 아니에요.
지속마법 발동!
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게다가 엑셀 싱크로인가요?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렇지는 않겠죠. 악살 싱크로.
좋아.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악살 싱크로. 망했다.
카드의 생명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받아라! 공격이다!
끄하하하.
아직 역전시킬 방법은 남아있어. 믿음의 힘이다.
하, 한 번만 더 할게요.
맞춘
끄하하하하.
브론즈 랭킹이긴 하지만 뭐 저는 브론즈 랭킹 중에서도 점프죠. 그리고 얻었다. 그리고 겟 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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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노스카타제 이꼬사마 똥사마 똥과 듀얼을 해야 되는 주다이. 얘한테는 내가 이길 수 있겠지. 주다이네. 히어로 덱 쓴 주다이. 나도 히어로 덱 쓰는데. 네오스 퓨전 네오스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 보시지. 듀얼킹 유희랑 겨룰 수 있다니 가슴이 두근거려. 듀얼! 내가 할 차례야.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인가? 드로우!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와이
몬스터 효과 발동! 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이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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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오스 퓨전 어제 발동할 수가 있지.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융합 몬스터 브레이브 네오스 여주로 보낼 카드다. 이 카드와 네오스라 나라 엘리멘트 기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공격력인 이천칠백이기 때문에 저 녀석을 없앨 수 있지. 그리고 그래도 저는 효과를 발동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하! 여러분들 저 스텝, 스텝 좋죠? 배틀
배틀이다!
브레이브 네오스로 공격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갑니다. 슈. 잘가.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 효과 발동!
아니, 나니, 나니, 너니, 나니.
몬스터 효과 발동!
새로 추가할 카드는 네오스 스페이스다. 여러분들 저 잘했죠? 턴 엔드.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지금 뭐야,
몬스터 효과 발동!
뭐야.
몬스터 효과 발동!
아, 이 녀석 또 없애야 돼.
자, 부탁한다.
어떡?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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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몬스터 효과 발동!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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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책대로?
틀! 나라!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효과 하스동?
이제부터가 진짜야!
효과 하스동? 와, 와, 저걸 어떻게, 어떻게 이기지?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와, 드로우.
카드를 뽑겠어.
얘 효과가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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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망했다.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망했어.
함정 발동!
망했어. 나 망했어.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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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위험한 게 끄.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누구 맘대로.
야, 주사위.
몬스터 효과 발동.
주사위. 언제 니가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누구 맘대로. 몬스터 효과 발동.
누구 맘대로 싫어. 우와. 우와. 우와.
나에게 힘을 빌려줘.
네오스니까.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대체 무슨 덱이지 이게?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버려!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망해.
함정 발동!
망해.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야! 엎어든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저 녀석이 들어오는지 않은 방법이 없는데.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이렇게 길어지게 됐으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내